네, 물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정부가 폭넓은 지원에 나섰는데요. 오늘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박진희 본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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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광주 전남 제주지역 본부장 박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소상공인들이 힘들다라는 이야기가 참 많은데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는 이런 분들을 돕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구체적으로는 어떤 활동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공단은 중소벤처기업부 산하 공공기관으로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그리고 골목상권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소상공인의 경영 개선과 그리고 디지털 전환, 특히 또 재기 지원을 위해서 폭넓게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좀 애쓰고 있습니다.
네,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올해 2월부터 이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 사업 시작하게 된 배경이 뭔지 궁금합니다.
요즘 온라인 주문이 많아지면서 배달과 택배 비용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비용이 큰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이러한 부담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정부와 저희 공단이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게 올해 2월부터면 사업이 시작된 지 꽤 됐잖아요.
네.
이미 지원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아직 잘 모르시는 소상공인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도나 뭐 기준이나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네. 네, 처음에는 연 매출 1억 400만 원 미만의 소상공인만 신청할 수 있었지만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4월부터는 기준을 연 매출 3억 원 미만으로 좀 확대를 했습니다.
음.
처음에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영세한 소상공인을 우선 지원을 하기 위해서 낮은 기준을 적용을 했지만 배달 택배비 부담은 또 일정 매출 이상이더라도 대부분 공통적으로 겪고 있다 보니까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좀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네.
네, 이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건데요.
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소상공인이 대상이 되고 또 얼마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2023년 또는 2024년 부가가치세 신고 기준으로 해서 연 매출액이 0원 초과해서 그리고 3억 원 미만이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4년 1월부터 25년 올해까지죠. 배달 앱이나 택배사 이용 실적에 따라서 업체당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지원이 될지도 좀 궁금한데요. 혹시나 세금 체납 중이거나 아니면 휴업 중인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할까요?
네, 국세나 지방세 체납 중이어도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음.
또 휴업 중이더라도 배달 계약이 유지되고 있다면 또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영업 재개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해서 지원 대상에 포함하고 있고요. 다만 폐업 중이면 신청이 좀 어렵습니다.
저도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아서 좀 찾아봤는데 이게 그 대상을 보니까 신속 지급 대상자와 확인 지급 대상자로 나뉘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다른 걸까요?
네. 네, 신속 지급은 배달 앱이나 그리고 대행사 이용 내역이 전산으로 확인되는 경우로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그리고 쿠팡이츠, 먹깨비 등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증빙자료 제출이 없이 배달 택배비 홈페이지를 접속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네네.
반면에 확인 지급 대상자는 이런 전산 정보가 없는 경우인데요. 예를 들어서 택배사나 퀵서비스를 주로 이용하신다든지 아니면 직접 배달을 하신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증빙 자료를 제출하신 이후에 검증을 통해서 해당되시는 경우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네, 확인 지급 대상자의 경우에는 이제 배달 실적 증빙 자료를 제출을 해야 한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증빙 자료로는 또 어떤 게 필요할까요?
네, 이런 경우에는 배달이나 택배를 실제로 이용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배달 앱이나 또 대행사를 통해서 발급받은 세금 계산서라든지 아니면 배달 택배비 정산 내역, 그 카드 영수증 등이 있고요. 이러한 자료들은 대부분 이제 폭넓게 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실비 지원 방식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배달 택배비 증빙 자료를 제출을 해주시면 30만 원 한도 내에서 인정 금액만큼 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고객에게 직접 상품을 배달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어떻게 집계를 해야 되는 걸까요?
네. 네. 직접 배달하는 경우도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 이때에는 두 가지 서류, 즉 직접 배달 수단에 대한 증빙과 그리고 배달 실적에 대한 증빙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차량 등록증이라든지 포장용기, 구매 내역, 이런 배달 수단에 대한 증빙과 배달 완료 문자, 그리고 고객 인수증, 그리고 배송 주소가 포함된 배달 장부와 같이 배달 실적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같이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많은 소상공인분들이 신청을 하셔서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렇다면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네. 온라인으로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점 KR이나 소상공인 24에서 본인 인증 이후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신속 지급은 서류 없이, 그리고 확인 지급은 증빙 자료 제출이 필요하고요. 이제 그런데 간혹 신청 이후에 보류나 반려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보면 주로 매출 기준이 안 맞을 때나 또는 지원 제외 업종일 때 또는 간혹 서류를 좀 잘 안 보이게 제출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이제 보완이 가능한데요. 관련해서는 저희가 알림톡으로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완한 부분을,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셔서 제출하시게 되면 검증 이후에 또 지원 여부를 결정해 드립니다.
네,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해주셨는데 좀 인터넷 사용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 방법을 다양하게 마련해 두었습니다. 먼저 신청 사이트에서 영상 안내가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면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공단의 지역센터를 방문하시면 저희 직원들도 직접 도와드리기도 합니다. 전국에 73개 지역센터가 있고요. 광주, 전남, 제주 지역에는 광주, 목포, 순천 9개의 지역센터가 있으니까 가까운 곳을 통해서 편안하게 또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콜센터 1533-500번, 그리고 1533-100번, 그리고 홈페이지 저희 채팅 상담을 통해서도 도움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이 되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빠짐없이 혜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1533-500번 또는 1533-100번으로 꼭 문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어려운 소상공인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혜택이니까요. 꼭 잊지 말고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